뭐 하려고?
이 진라면 신상이 나왔다 그러길래 내가 딱 갖고 왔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진라면 약간 매운맛.
어디서 샀어?
이 쿠팡에서 사전 예약이었지.
얼만데?
이 난 5개 3,980원 줬어.
5개 근본이군. 지금은 얼만데?
이 네이버 오뚜기몰 가니까 5개 4,580원에 팔더라고.
아 됐고! 지금 개당 얼마냐고.
질문을 처음부터 그렇게 해도
아 됐고! 개당 얼마야?
쌍디꼬 간만이고 개당 916원.
제품 특징이 뭐야?
이 요거 한정판인데 사골하고 양지 육수가 들었고 순한 맛에 감칠맛하고 매운맛에 맛있게 매운 노하우가 들어갔대야.
너 순한 맛하고 매운맛은 준비했어?
이 내가 여기 준비했지.
그럼 3개 끓여와봐.
그래요?
어이, 보라색이요. 무슨 맛인가?
순한 맛, 중간맛, 매운맛 이렇게 보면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. 이 다 끓여왔어.
순한 맛은 어때?
순한 맛? 아니 순한 맛은 순하고 국물이 조금 진하지.
이제 약간 매운맛 먹어봐.
이 중간맛.
맛은 어때?
이 처음에는 순한 맛처럼 구수한 감칠맛이 있는데 끝에 고춧가루 매운맛이 탁 치는 게 있네.
순한 맛 대비 얼마나 매운 거야?
이 순한 맛 대비해서? 순한 맛 대비해서는 5배에서 한 10배 매운 것 같은데?
감칠맛은 어느 정도야?
감칠맛은 이 순한 맛 진한 맛하고 비슷해. 국물 베이스는 순한 맛하고 엄청 비슷하다.
맵기가 비슷한 라면 생각나는 거 있어?
많이 맵진 않은데 끝에 칼칼해가지고 야 비슷한 라면은 생각나는 거 잘 없다.
매운맛하고 비교해보면 어때?
이 매운맛. 어우, 매운맛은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맛하고 후추 맛이 확 진해져가지고 어우 이건 확실하게 매워. 두 개는 완전 다른 라면이요.
세 개 다 면발은 똑같아?
아, 세 개 다 면발은 똑같이 같은 집이잖아요.
밥 말아 먹으면 어떤 게 제일 맛있어?
이 밥! 어휴, 밥 맛을 때 순한 맛은 너무 순하고 매운맛은 후추 강한 맛이 아니라 매운맛이 확 들어오고 야 끝에 적당히 칼칼함도 있고 몇 킬로만 따지면 순댓국밥에 다대기 한 숟갈이랑 청양고추 한번 확 뿌려가지고 이렇게 먹는 것 같은데?
매운맛하고 순한 맛하고 섞으면 비슷할 것 같아?
아이 여기에는 후추 매운맛이 거의 없는데 매운맛은 후추 맛이 확 세가지고 이거 섞은다고 이 맛이 나오는 게 아니여. 아이 택도 없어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아니 요즘 매운 음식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적당히 매운 게 좋더라고. 정식 출시 해주면 안 되나? 저기 그 구독 누르셔도 누가 안 잡아간대요. <laughs>